블록시니에다가 테스 왕크루시 제발.
어떤 재주가 있는지 뒤를 조심해.
그냥 미친 운빨만을 노려야겠다. 유튜브각으로 한 두세 개 찍고 유튜브각 <laughs> 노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? 그게 내가 봤을 때 제일 희망 같아 보여.
내가 올리면 넌 죽어.
아, 근데 이게 원하는 대로 카드가 안 나오니까 그게 진짜 짜증난다. 이 전설 카드가 많아진 것도 잘못, 아, 잘못됐다기보다는 좀 안 좋아졌어. 그 전설 카드가 너무 남용되고 있어, 지금. 옛날에 비하면. 옛날에 전설 카드는 와, 진짜 이거는 범접 불가. 얘는 그냥 고트야. 약간 요런 느낌이 조금 더 강했거든요. 예시로 박사봄 있었죠. 라그 있었죠. 실바 있었죠. 또 이제 뭐 케른 요런 거 있었죠.
다
그런 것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이 뭐랄까
난 이제 거의 다 됐.
요즘은 너무 쓰레기가 많아졌어. 그러니까 쓰레기들 중에서도 쓰레기 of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졌어. 물론 시대가 많이 흘러서 이렇게 됐다라는 거 뭐 이해하고 인정하는데 쓰레기가 그래도 많아. 많아도 너무 많아.
한번 가볼. 난 이미
그리고 내가 하면서 느낀 거지만 저 영코 서치 카드 얘는 그냥 소원 성취 우물이 더 나은 것 같아. 그러니까 개구리의 혼은 내자마자 뭔가를 계속 해야 돼. 마나가 줄어드냐 안 줄어드냐도 좀 큰 역할을 하거든요. 근데 이 소원 성취 우물 같은 경우에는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<laughs> 요런 느낌이 더 세.
관광하러 오셨어? 한번 가볼.
그래서 그냥 되면 좋은 거야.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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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데나트리오스가 지면 꽃이 피리.
화염 한가운데에서 살아남는 건 우리뿐이다.
반짝이는 향. 하늘을
뭔가 몹시 맛없는데요. 그래도 상대 이번 턴에 달린다고 해도 저 멧돼지 흑마가 달린다고 하면은 오 턴에서 육 턴이라 달린다 쳐. 그럼 팔 뎀 깎여. 그러면 구 체력? 근데 또 심지어 때릴 거면은 저 세실리아 쟤 때려야 돼요. 세셀리에구나. 세셀리에 때릴 수 있겠어? 아니 세셀리에 때릴 거야? 그래 했다 치자. 세셀리에 때릴 거야? <laughs> 세셀리에 때릴 거야? 물어나 보자. <laughs> 가불기였네요.
빨리라. 님을 데려왔군.
핸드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데? 종말의 그림자나 동전? 뭐 그런 거만 나와도 베스트겠다.
내가 올리면 넌 죽어. 어머, 너 내 거 할래?
상관없어요. <laughs>
걸어. 한번 가볼까?
오, 잘 주긴 했는데. 어, 동전은 나와서 좋은데 지금 보물이 또 안 나오면 어쩌냐? 안 나와서 좋았네요. <laughs> 결과론으로 좋았네. 안 나와서. 야, 진짜 나와야 되거든 이제는? 드디어 같이 나오니까 되게 불쾌하다.
이제 거의 다 돼.
<laughs> 뭔가 같이 나오니까 불쾌한데?
한번 가볼까?
자, 운빨을 한번 또 노려볼까요?
한번 가볼까?
내 눈에 불씨, 저주받은 성씨.
이게 무슨 일이야. 아, 이게 죽는다고. 이건 좀 섭한데? <laughs> 잠깐만.
버섯구름 봉우리 여러분,
그러면 다 갖고 오네? 와, 그러면 테스에서 지금 왕크루시가 나온다는 거야?
한번 가볼까?
잠깐만, 테스에서 왕크루시는 좀 말 다른데?
배신자들은 영원히 고통받게 될 것이다.
어우, 이건 어떻게. 그 성기사 카드 노린다?
나 대신 다
다음 턴에 블록시니에다 테스 합시다. 와, 진짜 별걸 다 쓰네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.
죽음까지는 그래 뻔했다 치자. 가볼까요? 블록시니에다가 테스!
어떤 재주가 있는지 꿈에도 모를 거야.
왕크루시 제발! 오케이. 오케이! 엄벌. 그래. <laughs>
이번뿐이다.
아, 근데 딴 것보다 그냥 이 뭐라 해야 되냐, 전설 value가 개쓰레기야.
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!
<laughs> 그냥 전설 value가 개쓰레기예요. 어, 나이스. 잘 나왔네. 런다운.
한번 가볼까?
나 이제 빡집중, 아, 빡집중까지는 안 하고 좀 집중 좀 하겠습니다. 빡집중까지는 안 할게. 그러니까 빡집중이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냥 빡집중이야. 빡집, 빡집중을 할 필요가 없어.
이제 거의 다 돼. 한번 가볼까?
태우자. 태워도 상관없어. 뭐 태운다고 내가 잃을 게 없어. 이미 있을 거 다 있어가지고.
위습들아.
하나, 둘, 셋, 넷. 뭐가 탔는데?
카드가 너무 많아.
어, 상관없고요. 견습생과 점치기. 소원을 말해봐. 아, 소원을 말해봐. 짱크루쉬요? 아, 짱쿠는 뭐 쉬?
내가 올리면 넌 죽어.
<laughs> 야이씨. 맞냐? 일단은 다 하, 하죠 그냥.
내가 올리면 넌 죽어.
야, 잠깐만. 팔손이 에다가 토구룬 에다가 헬리아까지.
이리저리 도망간다. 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.
이 게임 모른다. <laughs> 와, 미친.
야, 놀랍군.
나는 괜찮아. 나 이티씨 있어. 괜찮아.
보이는 게 다야.
보이는 게 다야. 근데 나 괜찮아. 나 이티씨 있어. 어.
한번 가볼까?
꿈을 구할 수 있다. 내 피도 바치겠어.
고통이 곧 영감이야.
요까지. 음, 요까지. 부정역병파 티엔티 붐붐.
죽은 것도 좋은데.
팔랑날개 소자 티엔티 붐붐. 노래방 친구. 캬, 미친 개나이스 하죠 그냥. 노래방 친구 다 태웠네. 번다. 맞아 그거? 열병 역병 티엔티. <laughs> 야, 모두를 씻었는데 서리역병 부정역병 그냥 다 나와요.
카드가 얼마 남지 않.
어, 어쩔 건데.
죽은 것도 좋은데.
잠깐만.
정말 잘.
아, 못 태웠냐? 잠깐만, 못 태웠어. 아, 못 봤다. 아, 까비.
빨리라.
어? 아, 까비. 근데 일단 확실한 건 내가 이 덱 하면서 깨달은 것들을 지금 좀 얘기를 하자면은 탐지기가 꽤 중요해. 이 삼 턴에 해야만 하는 플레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탐지기야. 그러니까 그걸 하냐 안 하냐가 꽤 큰 차이를 보여줘요. 다른 것들은 사실 뭐 언제 하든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탐지기 같은 경우에는 삼 턴에 무조건 껴야 돼. 아, 유튜브 각스러운 거 딱 하나만 더 뽑자. 그냥 나가라 너는. 어, 넌 나가라.
내가 올리면 넌 죽어. 몸집은 작지만 엄청 사악하다고.
그래, 오케이. 약간 그 뭐냐, 배려? 아, 미친. 배려는 개소리라네요. 너무나 좋고요.
자, 걸어.
그냥 낼게요.
내가 올리면 넌
이런 거 동전도 뭐 물론 소원 성취 우물로 쓰기 위해서 아낀다도 좋은데, 아, 이거 어그로 매치 가면 못 이겨. 그냥, 그냥 어그로 매치에서는 뭘 해도 불리해. 왜냐면 오 턴에 달려야 되는 건데 사실상 지금 오 턴에 달린다고 해도 동전 몇 개 갖고 올 수 있어. 동전 세 개 갖고 올 수 있잖아. 그러면 그 세 개에서 진짜 파격적인 게 나와야 돼요. 그거 아니고서는 못해. 그래서 그냥 쓸 때 씁시다. 어차피 이게 어그로 덱 이길 경우가 진짜 한 구 대 일이에요. 구 대 일. 웬만하면은 불리하거든? 근데 와, 씨. 거미야? 아, 참나 진짜. 오케이.
이제 거의 다 됐어.
근데 상대가 한 턴을 쉬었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도 좀 할만하긴 한 거거든? 참 어이가 없네.
감사하다.
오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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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생명과 자연 모두 내 비호 아래 번성하리라.
오! 아씨, 돌진 아니잖아. 아니, 뭐야, 이건 또.
숨 쉴 틈도 주지 마라. 길리어스를 위하여.
고통이 곧 영감이야.
아유, 진짜.
별로 전시하면 딱 좋겠어.
고통은 뭐다?
피해라.
고통은 락이다. 개자식아. 잠깐만, 이거 그냥 다 잡자.
고통은 뭐다? 락이다. 이런 거 말한 거예요, 제가. 그 정리를 했잖아. 정리를 했잖아. 이 아까의 필드를 정리를 했잖아. 그 내가 말한 파격적인 게 이런 거야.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물론 지금 상황에서 아까 그 일 대일 한 거? 아까울 순 있어. 아까울 수 있는데 근데 어쩌라고. 어? 어쩌라고. 나 정리했어. 나 정리했고 나 지금 심지어 하나 더. 너 탄막 써봐. <laughs> 너 탄막 써봐.
구조가
뭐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? 탄막 써봐. 잠깐만, 킬각이었었냐 아까? 아 몰라. 탄막 쓰면 넌 죽어. 그거 하나 확실하게 말할게. 너 탄막 쓰면 뒤졌다.
아직 먹을만하다고.
그래 그래. 백날 해라 백날. 어. 이런 파격적인 그림. 내가 원했던 게 이런 거야.
발리라.
오늘 만나는 멧돼지 흑마든 뭐든 그냥 다 고점이네.
내가 올리면 넌 죽어.
성서? 이건 오히려 좋을지도.
다 걸어. 내가 올리면 넌 죽어.
잘 나왔는데? 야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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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을 보는 것이냐? 드디어 드디어 진짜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.
우리 손에 들어올 것이다.
거의 뭐 그거야? 그, 그 뭐냐, 참 잘했어요 쿠폰이야 뭐 이거? 그냥 태울까?
아, 카드가 너무 많아. 다 걸어.
아니 태워도 상관이 없어. 지금 동전이 더 중요해. 내가 지금 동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더 중요해. 딴 거 다 필요 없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그리고 아까 거 정리했으니까 그것도 훌륭하죠.
카드가 너무 많아.
저건 어쩔 수 없고. 자, 이렐라 카드가 뭐해? 바리안 뭐야? 아니, 사룬 좀 그만 줘봐.
스톰윈드의 용사들을 보아라.
바리안 린 카드가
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오.
라덴, 라덴은 전설이다. 전설이 맞긴 함. 라덴은 전설이다. 진짜 전설임. 카드가 대가리 슛! 화염구. 거의 그냥 참 잘했어요 쿠폰 열심히 모아서 이렇게 한 건 했네요. 진짜 바리안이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몇이나 있을까? 이 정도면은 훌륭하죠? 근데 심지어 이거 정리되면은 라덴에서 또 얘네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안, 의미 없겠구나. 어차피 여기서 라덴 먼저 잡히면 의미가 없네. 아, 바리안 리필이요. 정리 백날 하세요. 올. 올. 난 이제 지쳤어요. 엄벌, 엄벌.
네가 승리했고 전투는 끝났다.
그냥 다 내버려. 자, 오늘은 소원 성취 우물 쓰는 도적했는데요. 알지기가 확실히 난 좋다 생각해. 자, 시체수레가 왜 별로였는지를 조금 설명을 할게요. 그러니까 원래는 시체수레라는 걸 썼었어. 근데 이 시체수레가 단점이 뭐였냐면은 얘한테 손이 몇 번 가야 함. 그러니까 이게 왜 단점이냐. 내가 기껏 사마나 투자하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마나 또 투자해야 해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별로라는 거야. 근데 지금같이 알지기를 쓰면은 장점이 뭐냐면 알지기, 알지기의 가장 큰 장점 플러스 알파의 마나를 투자 안 해도 됨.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점이 뭐냐, 욕심쟁이 친구랑 연계 가능. 이것도 엄청나게 큰 장점이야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이 뭐냐, 소원 성취 우물을 찾을 수 있다는 거. 그러니까 확실하게 도적이 하수인 서치가 부족하냐 하면은 그건 절대 아닌데, 그럼에도 적어도 소원 성취 우물을 확실하게 뽑아낼 수 있는 드로우 카드가 생겼다라는 점에선 엄청나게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체 수레에 비해서도 장점이 확실하게 있어. 적어도 욕심쟁이 친구랑도 연계가 되고, 그리고 또 욕심쟁이 친구를 쓴다는 것은 또 뭐야? 동전 수급 가능. 이게 된다는 거야. 연쇄적으로 장점이 있어서 알지기가 더 좋다는 거야. 이 알지기를 쓰는 소원 성취 우물 덱을 했는데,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그냥 예능 덱이에요, 이것도. 결국에는 운빨이 필요해. 지금 유튜브에 나온 영상들은 내가 몇 시간을 꼬라박은 끝에 그 결과가 나온 거야. 이 전설 카드들의 대부분이 쓰레기가 넘쳐나. 전설들 중에서 쓰레기가 한도 끝도 없어. 저기서 뭔가를 바라고 플레이한다가 그게 쉽지가 않다. 그냥 예능 덱에 가까운 덱이라서 뭐 애초에 애당초에 기대도 안 했고 나는 그냥 그림만 몇 개 뽑았으면 난 된 거야. 그리고 운 없는 사람은 이거 하지 마세요. 진짜 운 없는 사람은 바닥에 바닥을 볼 수가 있어. 근데 또 바닥에 바닥에 바닥을 볼 수가 있다는 거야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